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은 업비트 끄고 책이나 펴라 라는 제목으로 한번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업비트를 아무리 봐봐야 우리에게 얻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이 시기에는 조용하게 책을 펴면서 본질적인 탐구를 하는 겁니다. 우선순위에 따라 여러분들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면은 서클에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이일 기사인데요. 서클에서 사억 육천만 달러 상당의 유에스디씨를 발행할 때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발행을 했다. 다시요. 서클에서 사억 육천만 달러의 유에스디씨를 발행할 때 뭘 했다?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발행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그레이스케일 현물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뭘 한다? Staking 허용을 신청했다. 어디에서? 뉴욕을 주목해 봐야 되는 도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시간이 조금 흘렸죠. 자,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staking을 허용해 달라. 자, 이들이 이런 이유도 있겠죠. 자, 시간이 좀 더 흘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칠일 서클 유에스디씨 시총 육백억 달러 돌파, 일 년 새 두 배 증가. 자, 서클과 코인베이스 컨소시엄이 발행하는 유에스디씨는 어떻게 한다? 이더리움, 솔라나, 베이스, 하이퍼리퀴드, 아비트럼, 베라체인 등 여러 블록체인들에서 제공되고 있다. 이더리움에서는 어떻게 된다? 삼백육십억 달러 이상, 솔라나 뭐 이렇게 나오고요. 제일 많이 발행되는 게 뭐다? 이더리움이다. 자, 그리고 시간이 삼월 삼십일일로 왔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시장 이천억 달러를 돌파했다. 매우 지금 비트코인이나 다른 알트코인의 희소식이죠. 희소식. 자, 보시겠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이더리움의, 어, 이더리움이 점유율이 어떻게 된다? 오십팔 퍼센트의 점유율로 주도권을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트론이 삼십일 퍼센트로 그 뒤를 잇고 있다. 반면 어떻게 된다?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은 점유율이 삼 퍼센트에 그치며 스테이블 코인 활성화에 점유율을 어떻게 하고 있다? 잃고 있는 것으로 나타냈다. 자, 이더리움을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스테이블 코인이 엄청나게 전 지구적, 그러니까 한마디로 달러죠. 디지털화된 달러가 세계 화폐의 하나의 어, 뭡니까? 입지를 굳히고 있는 가운데 그것을 만들어내는데 뭐가 사용된다? 이더리움 네트워크가 활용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번에는 자본시장연구원입니다. 한 번씩 들어와 보십시오. 여기 좋은 자료들이 깔끔하게 발행이 됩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거는요. 알더블유에이 시장의 현황 및 문제점이라고 이천이십사 년 이월호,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오일에 맹주희님께서 발행하신 보고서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최근 미국에서 토큰화된 국채 발행이 증가하면서 벌써 이 시기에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이런 매우 좋은 보고서를 발, 발간했다. 디파이 생태계에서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가파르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현재 시장에서 발행된 어떻게 된다? 토큰화된 국채는 무엇으로? 주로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만들어지고 있다. 그죠? 자, 이번에는 최근에 발행된 보고서입니다. 메나 자본시장연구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발간이 됐고요. 제목은 이렇습니다. 미국 트럼프 신정부 디지털 자산 시장 정책의 주요 내용 및 국내 시사점이라고 김갑래 황세훈님께서 만드신 보고서, 보고서입니다. 자, 보시면은 트럼프 신정부에 어떻게 한다? 미국의 우선주의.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으로 시작되는 미국의 신정부는 미국 우선주의 정책을 강화하고, 원래는 뭐였습니까, 여러분들? 어떤 국민 국가를 좀 허용해 주겠다 이런 입장이었다가 국민 국가하고 나발이고 미국부터 살아남아 보자 이런 느낌입니다. 자기 나라부터 살아보자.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 사실은. 미 대선과 총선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공화당이 모두 승리를 했습니다. 고로 미국의 입법부와 행정부는 모두 공화당 안에 영향력 아래 놓임으로써 재빠르게 어떻게 한다? 미국은 움직일 수가 있게 됐다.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 규제 불확실성을 야기한 에스이씨 위원장 너를 없애버리겠다. <laughs> 게리 겐슬러 문어 대가리를 빼버리겠다. 그리고 디지털 자산의 규제 명확성을 높인다라는 것은 전통 금융과 디지털 금융의, 금융의 교집합을 늘리겠다, 이렇게 이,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요. 이런 어, 비트코인이나 crypto를 왜 하느냐, 그 중심은, 목적은 이겁니다. 왜? Why를 항상 생각해야 되죠. 트럼프의 어떤 미국 우선주의 때문에 달러, 달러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된다? Crypto가 필요하다. 음, 미국이 crypto를 달러 때문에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라는 공부하지 않은 대중들과는 전혀 상반되는 내용이죠. 자, 바이든 민주당 정부에서는요, 어떻게 됐습니까? 규제가 불명확했다. 하지만 이것이 명확하게 바뀐다. 어떻게? 이런 이런 공약집이나 입법안들이 만들어지면서, 그리고 씨비디씨를 만들려고 했지만 스테이블 코인을 더욱더 활성화시킨다. 왜?
개인의 어떤 자주권, 그죠? 어떤 금융이라든지 어떤, 그죠? 나의 부를 내 스스로 관리하겠다 이런 입장에서, 그리고 달러 패권을 더욱 강화하기 위해서 crypto와 스테이블 코인이 필요하다. 그죠? 자, 그러면은 이런 것들을 어떻게 실행을 할래? 전부 다 이렇게 규제 명확성에서는 이런 뭐 존 로스, 그 다음에 신시아 루미스 유명하죠. 이런 의원들이 발행했던 어떤 의안, 의안이 있고 의안 번호까지 다 있고요. 이런 법안들이 다 근거 자료가 돼서 규제 명확성이 생기고 씨비디씨를 더욱, 그죠? 개인에게 맞게끔 바꾸고 스테이블 코인을 활성화하고 전략 자산으로 삼는 이런 하나하나 미국 사람들이 허투루 보면 안 돼요. 이 사람들 정말 이 의안 번호하고 이렇게 발의한 의원들을 이렇게 다 놓고 보니까 굉장히 체계적이다. 서양 놈들, 그죠? 이 서양 놈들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앵글로색슨족들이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자, 트럼프 신정부에서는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가? 미국의 국익 우선과 기축통화가 위태롭기 때문에 기축통화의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 어떻게 한다? 디지털 자산 정책에 과감한 변화를 시도할 것이다. 이게 뭡니까, 여러분들? 게임의 룰을 바꿔버릴 것이다 라는 겁니다. 미국 마음대로 달러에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해서 달러의 독점적 지위를 보호할 것이다. 자, 과거의 민족 국가를 토대로 어, 민족 국가라고 하면, 자, 한국 너희나 우리 미국이나 똑같은 민족 국가고 국민 국가니까 우리는 서로 평등한 입장이야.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전혀 말이 되지가 않죠. 국방력, 자, 여러분들 국뽕을 지우라고 했죠, 제가. 국뽕을 지우고 국경을 살짝 지우고 현실 그대로 합리적으로 우리들이 사고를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 좋은 나라, 대단한 나라 맞습니다. 하지만 미국과 우리가 레벨이가 다르다는 것은 모든 분들이 이해를 하실 겁니다. 자, 그런데 그 레벨이 다른 것이 그냥 다르기만 할까요? 아니라는 거죠. 미국이 옳든 그르든 미국을 윤리적으로 보든 그렇지 않게 보든 분명히 어떤 형님들이 앞서 나가야 줘야 됩니다. 앞서 나가줘야 된다. 인마가 나쁘든지 말든지 간에 대장질을 하는 친구가 꼭 필요하다. 제가 그래서 중학교 말씀드렸죠. 중학교 일 학년들이 모이면은 치고받고 싸운다. 남자들끼리 남중에서는. 하지만 그 교실에, 그죠? 유도부라든지, 그죠? 야구부라든지 축구부라든지 운동부 친구가 한 명만 있으면은 학급에 평화가 찾아온다라는 그 바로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뭡니까? 미국이 하는 역할이죠. 자, 그러면 우리나라의 어떤 시사점은 뭐냐? 자, 여러분들 보십시오. 국내 디지털 자산 시장이 글로벌 경쟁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미국의 디지털 자산 시장의 표준화 정책이 어떻게 한다? 공조해야 된다. 따라가야 된다. 어떻게 한다? 형님들을 따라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형님들을 따라가야 된다.
자, 트럼프 정부에서는 에스이씨의 어떤 이 규제가 앞으로는 점점 줄어들고 줄어들고 있죠. 다 이 보고서가 실현이 되고 있습니다. 씨에프티씨에 관할 것이 관할 것이 강화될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자기들끼리 짬짬이를 매, 매우 많이 할 것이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나라 또 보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미국을 면밀하게 관찰을 하자. 그리고 조속히 입법을 추진해야 한다. 여기에서 중요한 단어 뭡니까, 여러분들? 조속히라는 단어입니다. 자, 왜 이렇게 빨리 법인 계좌가 되지 않냐? 왜 이렇게 빨리 현물 이티에프 우리나라는 승인되지 않냐? 왜 이렇게 빨리빨리 우리나라 국민들이 빨리빨리로 어떤 이런 부를 이뤘지만은 사실은 여러분들 굉장히 빠른 겁니다. 굉장히 빠른 변화였다. 게리 겐슬러가 제가 제 방송 보신 분 알 건데 저는 악당이 아니라고 했죠. 그냥 악역을 한 거일 뿐입니다. 게리 겐슬러는. 게리 겐슬러가 있는 동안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됐고요. 심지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도 승인이 됐습니다. 그럼 정말로 이 친구가 정말로 악당일까요? 그냥 악역을 한 거죠. 악역을 한 거. 굉장히 빠른 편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비트코인이 나온 지 이제 뭐 십사 년, 십오 년, 십육 년 막 이렇게 돼가고 있는 가운데 와, 이렇게 전 세계적인 화폐적인 어떤 흐름을 만들어 버린다라는 거는 인류사에 이런 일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미국이나 영국이나 전 세계적인 글로벌 패권 화폐, 기축통화를 차지하기 위해서는요, 엄청나게 많은 정치력, 전쟁, 국방력, 경제력, 지지고 볶고 싸우고 죽인다 살린다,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엄청나게 시간이 필요했는데 이렇게나 짧게 인류의 엄청난 이 혁명을 가져다 준 거는 굉장히 지금 빠른 변화 속에 우리들이 살고 있는 겁니다. 자, 지난 시간 한번 이쯤에서 다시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류의 에너지 천장을 높이기 위해서는 인류가 협력을 해야 된다. 협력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제가 뭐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접착제가 필요하다. 어떤 접착제? 금융 접착제. 그게 바로 crypto로 우리들이 전 세계 똑똑한 사람들, 전 세계 글로벌 각 국가의 엘리트들을 연결한다. 어차피 일론 머스크는 알고 있다. 뭐를? 은행 금고에 가봐야 금이 있냐? 금이 있는지 안 있는지, 그 포트녹스에 금이 있는지 안, 없는지 네가 그걸 어떻게 보장할래? 그 금괴 전부 다 다 잘라가지고 그 안에 텅스텐이 들었는지, 실제 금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들었는지, 구십팔 퍼센트로 들었는지, 구십육 퍼센트로 들었는지 그걸 네가 어떻게 보장할래? 라고 일론 머스크는 황당하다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새로운 디지털 금이 나왔다. 인류들을, 어, 우리들을 연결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 있는 이런 하원 의원 엘리트들이 뭘 합니까? 비트코인을 모아야 한다라고 발의를 하는 겁니다. 왜? 다른 나라들이 모으기 전에 빨리 모아야 되겠죠. 대장 형님들의 나라에서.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자, 얘들아, 비트코인이 이제 시즌 종료란다. 내한테 비트코인 어, 천이백만 원 주면은 내가 비트코인 일 비트코인 줄게 라고 이렇게 꼬시는 놈들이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세력임, 세력. 자, 이더리움은 마탱이가 같다더라 얘들아. 이더리움 이제 나라. 이더리움 기차에서 떨어져 나가라 개미야 하고 저거들은 뒤에서 몰래 몰래 매, 매집을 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세력이 하는 역할입니다. 자, 보시죠. 이제는 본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세력들을 떠나서 자, 분석. 오 년 이내 에스앤피 오백 기업의 사분의 일이 어떻게 된다? 비트코인 투자할 가능성이 있다. 자, 결론은 이겁니다. 이제 기업들은 비트코인을 매입하는 것보다 매입하지 않는 것이 더 위험하다. 이 문구를 정확하게 한번 해석해 보십시오. 자, 이거가 누가 이야기했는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논리가 매우 맞는 논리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 넣은 겁니다. 자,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매집하지 않는, 매집하는 것보다 매집하지 않으면 니는 뭐를 가진다? 리스크를 가진다. 과거에는 비트코인 가지는 게 리스크였다. 하지만 이제는 비트코인 없는 게 네가 리스크다. 그렇기 때문에 각 국가에서 자꾸 뭐 일본의 메타플래닛이니 독일의 어떤 뭡니까 그 제약회사니에서 야금야금 비트코인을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미국 보십시오, 여러분들. 기업과 그 뭡니까 이 정부 주정부 차원에서도 야금야금 비트코인을 모으고 있지 않습니까? 이 굉장히 운전을 잘하는 겁니다. 대중들이나 일반 어, 다른 나라에서 이게 뭐지? 막 어리둥절하고 있을 때, 정치적으로 막 혼란스러울 때, 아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가격이 떨어져 가지고 어영부영하고 있을 때, 이 아까 자본시장 연구원에서 똑똑한 분들이 보고서를 발간해도 정말 똑똑한 우리나라의 정치인이나 엘리트들이 그걸 읽어야 되겠죠. 의미를 깨달아야 되겠죠. 하지만 그것을 깨닫기 전에 미국의 이 앵글로색슨족은 굉장히 이 유대금융인들은 발빠르게 이미 움직이고 있고 매집을 하고 있다. 트럼프와 트럼프 아들이 왜 그렇게 대놓고 정답지를 알려주는 것 같으십니까, 여러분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사라라고 굉장히 광고를 하죠. 자기 나라 미국에서 혹은 자기들의 카르텔에서 비트코인을 더 모으기 위해서 자꾸 광고를 하는 겁니다. 시간이 이제 얼마 안 남았다고 봅니다. 이제 똑똑한 사람들은 이제 다 담았어요. 이제 제가 말씀드렸죠. 지능순이 될 것이다. 비트코인을 개인이든 기업이든 국가 차원에서든 내 자산에, 나의 대차대조표에 비트코인을 담지 않는 것이 뭐다? 그것이 바로 리스크다라는 거예요.
자, 기업을 넘어서서 이제 정부 차원이죠. 브라질 정부, 비트코인은 전략적으로 비축해야 된다. 왜? 국가의 번영을 위해. 그냥 아무나 한 말이 아닙니다. 브라질 대통령 수석 보좌관 페드로 조콘도 게라라는 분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비트코인의 전략적 비축은 뭐, 뭐, 무엇이다? 국가 번영을 위해 필수적이다. 그래서 제가 정말 제가 욕먹을 각오를 하기 위해 우리나라가 정치적으로 막 진짜 힘든 거 맞다. 맞습니다. 오 작가님도 이야기를 했지만 저도 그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오 작가님 이야기하기 전엔 이야기했어요. 제가. 저도 욕을 일반 댓글로 욕을 떼배기로 먹었습니다. 제가. 하지만 우리나라 생존 차원에서 비트코인 일단 모으고 나서 싸워라. 아니면 모으면서 싸워라. 싸우고 나서 모으지 마라. 지금 남들 어영부영할 때, 우왕좌왕할 때 사야 된다. 파티가 무르익기 전에 비트코인을 국가적 차원에서 사야 된다라고 제가 욕을 먹으면서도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죠. 근데 오늘 아침입니까? 요 이제 브라질 정부에서도 이런 분들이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최근 브라질 의회는 외환 보유고의 최대 오 퍼센트를 비트코인으로 보유하는 내용을 골자로 한 법안을 도입하도록 논의 중이다. 이것은 뭐다? 비트코인에 대한 국가 차원의 관심도가 높아졌다. 어떠한 국가 차원입니까, 여러분들? 브릭스니, 지이십이니, 선진국이니, 그죠? 일본이니, 홍콩이니, 갈로치고 중국이니, 영국이니, 독일이니, 조금씩 조금씩 눈치를 보면서 어떻게 한다? 국가 번영을 위해 모아야 된다는 겁니다. 자, 굉장히 순진한 분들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개미 사진처럼, 야, 그러면 그거를 좋다고 하지 왜 좋다고 하지 않을까? 자, 여러분들 제가 그 얘기 드렸죠. 자, 여러분들 같으면은 고스톱을 치는데 내 패를 상대방한테 보여주고 고스톱을 치겠느냐. 스타크래프트를 하는데 매 팩으로 나의 어떤 전략을 다 상대방한테 보여주고 스타크래프트를 하겠느냐. 그러지 않다라는 거죠. 겉으로 하는 말과 우리들이 속내는 다르다. 그죠? 속내는 다른 겁니다. 전부 다 티나지 않게 저처럼 느끼시는 분들이 있, 있을 겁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여러분들 미국 기업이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최대 주주는 바로 뭡니까 여러분들? 블랙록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게임스탑, 게임스탑의 최대 주주가 누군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뱅가드입니다. 뱅가드는 비트코인 뭐 현물 이티에프 관심 없어 이랬어요. 근데 일대 주주가 있는 뱅가드가 일대 주주가 있는 게임스탑이 요즘에 최근에 뭐 한다 했습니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사기 위해서 내가 어, 전환사채를 발행하겠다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자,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건 이런 겁니다. 야금야금 우리들이 가격이 하락하고 이렇게 힘든 가운데 뉴스도 보기 싫고 책도 읽기 싫은 가운데 업비트 창만 보고 떨어지는 거 이거 언제 올라가나 언제 올라가나 짜증나네. 아, 이더리움 망했네. 비트코인 시즌 종료되는 거 아니가. 지금 팔았다가 더 내릴 때 사가지고 그렇게 얄팍한 속셈을 해봐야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 개미들은 그런 잔대가리를 굴릴 때 어떻게 합니까? 브라질 정부의 부통령의 수석 보좌관이라는 사람, 어? 그리고 이렇게 이 기업에 있는 사람들은 어, 비트코인을 담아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행동하고 담고 있다는 겁니다. 자, 무엇이 현명한 선택이 될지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는 겁니다. 업비트 창을 계속 답답한 마음으로 봐야 될 것인가? 아니면 멋진 한 마리의 외로운 늑대처럼 조용하게 책을 읽으면서 독서의 삼매경에 빠져야 할 것인가? 저는 여러분들 요즘에 손자병법 책도 읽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서양 철학사 어떤 책 읽고 있고요. 뭐 논리학, 논리 이런 책도 읽고 있습니다. 조만간 소개를 해드릴 예정인데 조용조용하게, 그죠? 우리는 차분하게 사 년에서 팔 년 비트코인, 내가 가진 비트코인은 팔지 않는다. 여러분들이 가진 크립토는 팔지 않고 내 자녀에게 주겠다라는 독한 마음으로 이 시장에서 생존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안내를 드리자면은 제가 요즘에 어, 장이 정말 재미, 재미가 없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용기도 주고 제 스스로도 으쌰으쌰 하자는 차원에서 아, 목이 아픈 가운데도 방송을 꾸준히 올렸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제 채널은 뭐 유료 채널도 아니고 저는 뭐 유료 신청도 하지도 않았어요. 자, 근데 이제 제가 좀 체력도 딸리고, 그죠? 음, 이만큼 했으면 저도 된 것 같습니다. 자, 힘을 내시고 꾸준히 책 읽고 좋은 기사들 캐치캐치 하시고 저도 이제 다시 조금 잠수를 타야 되는 <laughs> 그런 시간이 좀 온 것 같습니다. 좀 책도 좀 읽고요. 어, 제가 없더라도 걱정하지 마시고 조용조용하게 책 읽고 차분하게 투자하시면은 저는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특별하게 지, 시장이 또 급락한다거나 제가 아, 이 뉴스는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좋겠다 하는 뉴스가 있으면은 그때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저도 조금 독서의 삼매경에 좀 더 빠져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하십시오.